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랜드로버 이보크 차량입니다. 2017년 11월식으로 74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청색 컬러 차량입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74,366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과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